여기가 옛날에 그 광이었어. 화장실.
어, 여기가.
맞아. <laughs>
이게 포도나무?
포도 냄새 나지, 여기 오니까. 포도 냄새. 근데 포도가 다, 포도가 다
포도.
어우, 엄청 크다.
썩었어.
포도나무.
음, 어, 진짜 포도.
오, 냄새 난다.
음, 포도 향기 난다.
포도 향기 나지?
여보, 내가 들고 있을게.
네.
근데 이 썩,
우와.
음, 향기 좋아.
달어, 얘가.
아, 그래서 벌이 먹었다고?
아, 이거? 알아, 여보, 이거?
무슨 나물이야? 달래?
응?
달래 아니야?
어, 달래 맞는 것 같은데?
어, 달래요, 이거.
어머!